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좀 읽자입니다. 이번 주에 소개할 책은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입니다. 자, 먼저 일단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짧게 설명하자면요. 이 책은 총 열 장이 이루어져 있고요. 먼저 첫 번째 장에서 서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부터 이 장부터 구 장까지는 다양한 철학자들이 나오는데요. 이 철학자들이 정의에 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다양한 예시들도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에서는 이 이 장부터 구 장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서 작가가 생각하는 정의에 관한 이야기를 짧게 하고 책은 끝을 맺습니다. 그럼 먼저 일 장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예시를 제시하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를 먼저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상위 군인 훈장 자격인데요. 이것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어떤 손, 아, 예를 들면 다리가 다쳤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런 약간 지금으로 따지자면 면제를 받을 수 있는 사유가 되는가? 약간 그런 식으로 어떤 손상까지는 이런 자격을 받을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뭐 다양한 논쟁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라고 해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철로를 바라보면서 이제 뭐 지하철을 기다렸다고 쳐보세요. 그런데 그 지하철이 들어오고 있는데 브레이크가 갑자기 말을 듣지 않아요. 분명히 멈춰야 되는데. 그리고 그 철로 끝에는 인부 다섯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옆에 어, 덩치가 굉장히 큰 산만한 남자를 발견했어요. 한 남자를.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상황에서 덩치가 산만한 한 남자를 밀쳐서 이렇게 전차가 브레이크, 그러니까 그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를 멈추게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지켜보다가 한 명을 죽게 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선택, 과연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일 장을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선택과 관련돼서 정의에 대해서 철학자들의 얘기를 이제 풀어나가자 하면서 이제 이 장부터 구 장의 얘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럼 먼저 이 장에서는 이제 벤담의 공리주의를 얘기하는데요. 공리주의는 한마디로 이제 제가 설명을 약간 이 여기에서는 길게 써놨는데 짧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그러니까 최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행복할 수 있도록, 그것이 공리주의인데, 이 공리주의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이 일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벤담의 공리주의에 관해서요. 먼저 첫 번째는 개인의 권리입니다. 이 고문에 관련된 건데요. 뭐 아시다시피 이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형사처벌, 사형이라고 하죠. 사형이 실질적으로 지금 또 이슈가 많이 되고 있었잖아요. 몇 년 전부터. 그런 범죄자들, 특히 이제 정말 강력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사형을 쳐야 될까? 아니면 근데 그런 것도 개인의 권리니까 사형을 사형을 이제 하면 안 된다. 사형을 집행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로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됐었는데 똑같은 거죠. 고문도 이에 대해서 뭐 개인의 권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따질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가치를 나타내는 단일 통화. 이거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러니까 최대 다수의 최도의 행복을 추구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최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자꾸 행복의 합으로 나타내기 위한 도구, 도량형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 그럼 사람을 도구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반박하는 거죠. 이런 내용들이 또 구체적으로 많은 예시도 나오고요. 이 장을 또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은 또 하나 미래 공리주의가 나옵니다. 물론 벤담과 똑같이 공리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죠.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그 쾌락의 차이점인데요. 벤담의 공리주의에서는 고급 쾌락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밀에는 고급 쾌락이 존재한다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셰익스피어 대 심슨 가족을 중에 어떤 것이 질적으로 우수하다고 생각하세요? 하는 질문에 학생 대다수가 셰익스피어의 표를 던진다고 합니다. 이 이유는 뭘까요? 물론 심슨 가족도 더 질이 떨어지진 않죠. 그런데 뭔가 더 고급스럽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급 쾌락이 존재한다고 미래 공리주의는 설명하고요. 더 자세한, 자세한 예를 보고 싶다면 책에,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삼 장부터 사 장은 자유지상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유지상주의의 핵심은 뭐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소유하는가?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지상주의의 답변은 자꾸 발음이 좀 이상한데요. 좀 이해해 주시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은 소유해야 한다. 하지 못하면 부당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락사나 콩팥 판매, 특히 이제 조던의 돈, 이건 뭐, 무슨 말이냐면 정말 그 유명한 지금 은퇴한 레전드죠. 마이클 조던이라는 농구 선수 모두 다 아실 텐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근데 이런 돈에서 만약에 조던의 조- 돈을 자기가 소유해야 되는데 왜 자꾸 도, 조던이란 대선수에게 자꾸 그 돈을 남에게 기부하려고 하느냐, 이런 맥락인 거예요, 결국. 그래서 선택의 순간에서 우리는 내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대립출산에 대해서도 금지해야 되나 또는 산모의 선택이라는 그런 대립적인 견해가 나타나고 있는데, 근데 살- 솔직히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자꾸 대리출산을 금지하고 있다라는 것이 자유지상주의 생각이고, 그러면 지금 자유시장에서 얼마나 우리의 선택은 자유로운가라는 것을 지금 어, 계속해서 따져보는 입장이 자유지상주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오 장은 칸테, 철학자 칸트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중요한 것은 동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도덕에 관해서 설명할 때, 특히 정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중요한 것은 동기라는 거죠. 예를 들면 사람들이 목숨을 보존하는 것도 결국 자살을 하고 싶은 행동이 있을 수 있지만 끝내 목숨을 보존하는 것은 그 안에 숨겨진 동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인생의 도덕적인 모든 선택들이 하나하나 그 속에 살펴보면 다 동기가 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예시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 딱 하나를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칸트가 또 중요하게 얘기한 게 있습니다. 바로 공리주의에 반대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 공정한 헌법이라면 개인의 자유가 모든 사람의 자유와 조화를 이루도록 힘써야 한다. 그런데 공리주의는 이것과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아까 공리주의는 뭐라고 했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한다고 했죠. 그런데 이 공정한 헌법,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공정한 헌법이라는 것은 쉽게 생각하자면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이 없는 헌법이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는 헌법 자체가 이 생겨나기 굉장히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같이 조화를 이루도록 힘써야 되는데 공리주의는 자꾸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해서 그런 조화를 이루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별로 안 쓴다는 거죠. 육 장에서는 존 롤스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평등을 굉장히 옹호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예시를 보면 교육의 기회를 균등하게 부여해야 하나. 어, 이 문제도 상당히 지금 뭐 어느 나라를 가든지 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특히 이제 교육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어, 선진화된 그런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에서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이슈가 되어 있죠. 뭐 우리나라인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가난한 환경에서 자라는 아이들, 또 이게 실제적으로 어릴 때부터 굉장히 물질적으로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는 아이들. 그런데 그런 아이들 그 사이에 갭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갭이 있는데 그런 그 갭의 기회를 어떻게 극복하고 또 아니면 어떻게 부여해나, 부여해야 하나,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하고 있는 철학자 존 롤스였고요. 그런데 그런 선천적으로 주어진 지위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나에 대해서 존 롤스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자신을 위해 이, 이용하려면 그 행위가 반드시 공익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부당한 것이다. 라면서 굉장히 좀 평등을 옹호했죠. 이런 부분 답변을 보면. 왜냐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자신만을 생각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면 약간 자유지상주의하고는 조금은 반대 의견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그리고 롤스도 공리주의를 반대했습니다. 뭐, 그러니까 칸트도 그랬고요. 그런 일 장에서는 갑자기 또 뜬금없을 수 있지만 소수 집단 우대 정책 논쟁과 관련된 다양한 예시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이 부분은 어, 정말 저는 마이클 샌델이라는 작가를 칭찬해주고 싶은 이유가 이 장부터 육 장에 나온 철학자들이 얘기한 내용들을 또 어쩌면 예시로 쉽게 설명해주는, 정말 이래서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또 시험 격차 바로잡기 해서 흑인과 히스패닉 학생이 백인 학생보다 성적이 낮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 해보시면 이런 느낌 받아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우리나라에서도 예를 들어 그 굉장히 학원이나 이런 교육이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은 뭔가 명문 대학교를 더 많이 가는 것 같고, 반대로 굉장히 교육의 현-, 여건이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굉장히 좀 성적이 낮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라는 부분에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생각해보게 하는 거죠. 또 인종별 우대 정책에 대해서 이것이 과연 권리를 침해하는 것일까?
어, 정말 여러분들도 물론 제가 지금 계속 빠르게 빠르게 설명하고 있지만 이런 그 다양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생각해보면서 이 책을 읽으시고 또 이런 질문들에서 여러분들이 깊게 생각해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도 계속해서 이번, 이런 부분에서 실제로 사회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이슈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다음으로는 이제 팔 장인데요. 아리스토텔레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어, 정말 중요한 게 목적론적 사고를 추구해요. 이 목적이라는 단어가 아리스토텔레스는 텔로스라는 단어 계속 썼는데요. 텔로스가 뭐 이제 목적을 뜻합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문제의 이 목적, 텔로스를 따져봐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정치의 목적은, 정치의 텔로스는, 그러니까 대학의 목적은, 대학의 텔로스는 뭐냐. 그러면서 자꾸 이 텔로스를 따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 모든 도덕적인 사고에서도 그런 목적, 텔로스를 따져야 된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은 아니죠. 어쨌든 구 장에서는 충직 딜레마라고 해서 어, 다양한 이제 충직, 한마디로 어, 충성된 거죠. 그런데 이 예시가 또 나옵니다. 이 예시 중에 저는 딱 두 가지, 어쩌면 중요한 두 가지를 저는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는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 사죄를 해야 된다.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뭐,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슈가 되는 과거의 사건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그런 과거에 태어나지도 않았고 전혀 직접 그런 일을 어, 겪지도 않았을 뿐더러 우리가 직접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닌데 왜 사과를 해야 되냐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철학자들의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죠. 이건 뭐 일반 시민들도 계속 뭐 정치적으로도 계속 갈등을 겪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애국심에 관련돼서도요. 이런 부분들 어 제가 지금 살짝 예시로 띄워놓은 부분들인데 책에서는 이런 부분이 진짜 많아요. 이런 예시들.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 진짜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또 마지막 장에서는 작가가 생각한 정의가 나오는데요. 근데 문제는 참 이게 참 애매했던 게 작가가 정확하게 자기가 자기는 정의가 딱 뭐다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그런데 확실하게 말한 거는 공리주의를 반대했다는 거예요. 왜 반대했는지 궁금하고 싶, 궁금해서 알고 싶다, 미치겠다. 그럼 이 책을 읽으시면 돼요. 저는 어, 일단은 이 정도까지만 설명하겠고요. 그 다음에 작가는 도덕적 이견에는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왜냐하면 상호 존중의 태도가 더욱더 단단해진다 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굉장히 약 십오 분 동안 와, 이렇게 또 길게 설명해 본 적은 진짜 오랜만인데요. 왜냐하면 이, 이 책의 내용이 굉장히 많았어요. 솔직히 십오 분도 굉장히 짧게 한 거예요. 어, 그런데, 어, 여러분들은 오늘 제 책 소개를 보고 어떻게 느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봐주셨던 지금까지 만약에 십오 분 동안 다 시청하셨다. 정말 대단한, 정말 박수 쳐주고 싶고요. 뭐 다 보지 않더라도 중간중간에 넘기면서 뭐 나는 어떤 생각을 했다. 아, 정말 이분들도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을 두 가지 정도만 하고 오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의란 무엇인가요? 뭐 다양한 답변을 써도 돼요. 나는 정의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의란 뭐뭐, 뭐뭐뭐뭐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자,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진행 댓글에나 아니면 이벤트를 하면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공리주의, 자유지상주의에서 어떤 것이 더 낫다고 보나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을 또 여기에다 남겨, 댓글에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책 소개를 마-, 마치겠습니다. 어, 참 길고도 긴 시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뭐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지금 구독자가 삼십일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홍보를 많이 해줘서 오십 명 정도, 오십 명 정도 된다. 그럼 제가 특별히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도 어떤 책으로 다가올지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책 좀 읽자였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